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이더라. 그 후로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아, 이십구 절에 아, 다윗이 요압에 대한 저주의 에, 말이 나옵니다. 아, 아, 오늘 본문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 온 집에서 돌아갈지어다. 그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아, 이 요압에 대한 저주는요, 요압의 가문 전체의 몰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압의 인간적인 깊은 관계를 보면 이런 저주를 정말 할 수 없는 겁니다. 요압은 다윗의 자매인 스루야의 아들입니다. 역대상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다윗의 조카로서 혈육의 관계입니다. 자기 조카에게 어떻게 이러한 저주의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다윗이 사울의 칼을 피하여 떠돌아다닐 때 오랜 세월을 다윗과 함께하면서 다윗을 도왔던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인 관계에서 보자면 절친 중에 절친이라는 것이죠. 그 절친에게 이렇게 저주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압이 다윗에게 저주를 받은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아브넬이 다윗을 찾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바칠 테니까 자신과 자기 백성을 보호해 달라는 그러한 언약을 맺습니다.
그렇게 <clears throat> 아브넬과 언약을 맺은 후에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돌아오게 됩니다. 요압은 다윗이 아브넬이 왔을 때 그를 후히 대접하고 돌려보낸 일에 대해 듣게 됩니다. 요압은 아브넬을 그냥 보낸 것에 대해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합니다. 왜요? 아브넬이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것에 대한 복수심을 참지 못하고 있었던 그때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넬을 헤브론 성문으로 데리고 가서 그의 배를 찔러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다윗이 듣고 요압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삼십 절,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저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본문의 내용은 단순히 복수를 금지하는 내용일까요? 복수해서 죽여서 그래서 또한 다윗은 요압 그 가문 전체에 대해 저주를 했을까요? 그리고 다윗이 요, 요압을 저주하는 것은 누구든지 복수하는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일까요? 다윗이 요압에 대해 저주하는 것은 요압의 행위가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복수일까요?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요압처럼 하면 저주받음, 하지만 요압처럼이라는 말이 요압의 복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초점은 헤브론에 있습니다. 헤브론, 지금 이 헤브론 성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입니다. 우리가 지난 장에서 보게 되면, 사무엘 하에서 보게, 하, 하 이 장에서 보게 되면, 어, 다윗은 시글락에서 거기에 망명 생활을 마치고 헤브론으로 올라오죠. 이 헤브론, 여기서 지금 이와 같은 복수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압은 아브넬을 헤브론으로 데리고 와서 그 성문에서 죽여버립니다. 바로 이것이 헤브론에서 죽였다는 이것이 저주의 이유입니다. 죽였다는 이유가 아니고요. 헤브론 성문에서, 헤브론에서 했다는 이 복수를 했다는 것이 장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여호수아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 아론 자손에게 준 것은 살인자의 도피성 헤브론과 그들이요. 즉 아브넬을 죽인 헤브론 성은 여호수아가 아론 자손에게 준 도피성이었다는 것입니다. 도피성.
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오 절에 이십팔 절 말씀이 되면 피를 보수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할 것이니라. 즉 살인자는 도피성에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죽은 후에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헤브론 성은 누구도 복수를 행할 수 없는 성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것에 대한 복수를 헤브론 성에서 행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에게 저주를 받은 이유가 된다는 것이죠. 그 여러분, 도피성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선포하기 위해 세워진 거룩한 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성입니다. 그곳으로 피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받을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이죠. 비록 살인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 아래서는 그의 모든 죄가 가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긍휼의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의 은혜를 입고 이러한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도피성을 이스라엘의 곳곳에 세워놓으신 것은 이스라엘의 생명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에 있음을 잊지 말라는 뜻입니다. 교회 여러분, 그리스도가 곧 도피성입니다. 그리스도를 말하면서도 어떠한 미움과 복수심과 저주 아래 산다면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과 긍휼을 모른다는 것이 되고, 사랑과 긍휼을 모른다면 그는 저주 아래 있는 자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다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사랑을 선포하며 실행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도피성인 그리스도께서 몸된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신 교회의 우리가 일원으로 또 이 그리스도께서 세워놓으신 이 교회의 지체로 살아갈 수 있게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 서로 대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와 자비와 긍휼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